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키비 애니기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예, 제가 일본에 오신 여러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사 먹는다는 편의점 계란 샌드위치. 아, 바로. 아, 요렇게 생긴 거예요. 요렇게. 아, 요렇게 생긴 거. 바로 편의점 계란 샌드위치. 이거를 아, 리뷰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근데 일본 오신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게 계란 샌드위치. 과연 세븐일레븐과 아, 그리고 패밀리 마트 두 군데에서 파는데, 어디가 더 맛있는가? 아, 자, 어디가 더 맛있는, 요렇게 두 개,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격은, 아, 여기 보시다시피, 아, 여기 보이십니까? 예. 아, 카메라가 있구나. 예, 여기 보이시죠? 아, 가격은, 세븐일레븐에서 사는, 파는 계란 샌드위치는, 아, 세금 포함 237엔. 아, 그러니까 2300, 한 2400엔, 2400, 2400원 정도. 하는, 아, 요렇게 생긴 거고요. 그리고 요쪽에 패밀리 마트에서 파는 거. 요거 지금 20원. 그니까 러 200원 할인해가지고 가격은 1700. 한 1700원 정도. 예, 요 정도 합니다. 자, 일단 요거 딱 보시다시피 두께에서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요둘 중에 어떤 게더 맛있는지 제가 먹어보고 아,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패밀리 마트가 아닌 세븐일레븐에서 파는 계란 샌드위치. 아, 어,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이렇게 어 굉장히 두툼하게 계란이 들었습니다. 이게 아 이렇게 쫙벌려가는 그렇듯이 오! 오! 야꽤 많이 들었는데 자, 이거랑 그리고 패밀리 마트에서 파는 계란 샌드위치 자, 이것도 일단 기본 생긴 거는 비슷한데 아 기본 생긴 건 비슷한데 안에 든 계란의 양이 조금 전에 봤던 세븐일레븐에 비해서는 살짝 살짝 예, 좀 적은 듯한 느낌. 딱 한눈에 보기에도 이렇게 차이가 나죠. 요게 세븐일레븐, 요게 패밀리마트. 자, 요거 한번 아 한번 먹어보고 제가 맛이 똑같은지, 틀린지, 과연 아좀더 비싸게 주고 요거 사 먹을 만한지 아니면 그냥 이걸로 괜찮은지 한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세븐일레븐 샌드위치 요런 맛이네요. 패밀리마트에요 네. 자 요게 패밀리마트건데 네아 지금 제가 이렇게 한입씩 먹어봤는데 느껴지기엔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세븐일레븐 아 패밀리마트 음 차이를 찾았어 아 요게 살짝 간이 싱겁습니다 아 요기에 있는 요 계란 샌드위치가 조금 더 에, 짭짤해가지고 조금 더 맛은 나는데 미각이 그렇게까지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사실 눈 감고 먹으면 별 차이를 못 느끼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 정도로 맛이 비슷해요 비슷하고 다만 세븐일레븐께 네, 조금 더 가격이 비싼 만큼 아 여기 보이듯이 예, 가격이 비싼 만큼 계란이 좀 많이 들었다. 아, 요게 아, 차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맛은 있네요. 아, 음, 맛있네 얼마 전에 음, 친구분이 일본 놀러 왔다가 새벽에 자다 깨가지고 그냥 먹고 싶다고 해서 사오는 걸 보고 아, 리뷰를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에 서 이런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 앞으로는 이렇게 좀, 일본에서 파는, 뭔가 음식이라던가, 아니면 뭐, 뭐든지, 한 리뷰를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길면 재미가 없어. 예. 네. 자, 오늘의 정리. 아, 제가 먹어봤을 때는, 패밀리 마트와, 그리고, 세븐일레븐의 계란 샌드위치는, 아, 맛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아, 양이 조금 틀릴 뿐이다. 아 요거 참고하시고요. 어디 가서 사 먹어도 아별 크게 차이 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아무거나 리뷰 애니야기였고 여러분들의 아 구독과 좋아요 아 제발 좀 눌러주세요. 예 네, 앞으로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왜 갖고 왔어요예 네, 여러분 그러면 안녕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야 이거 안 눌렀는데. 야, 야 이거 안 눌렀잖아. 아. 진짜. 아, 여기 보고 뭐 이렇게 는거안 누르면 아, 진짜 아, 요게 패밀리마트. 그리고 아, 요게 세븐일레븐이다. 아, 가격은 말씀드렸듯이 패밀리마트가 두개해 가지고 1,700원 정도고요. 아, 요게 2 300원 정도다. 아, 두개해 가지고. 그겁니다.